삼각형을 잘 보면 여기 이십사 도가 있고 여기 두 각이 있잖아. 근데 삼각형에서 이 안쪽에 있는 각의 이름이 뭔 줄 알아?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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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안, 안에 있는 각.
안각.
<laughs> 안 내자에서 내각이라 그래. 내각.
아, 내각, 그래.
어, 내각. 안쪽에 있는 각이 내각이고 삼각형에서 한 변을 연장을 했어. 그때 한 직, 한 선분과 만나는 요 각을 어, 외각이라 그래.
외각?
삼각형에서만 쓰이는 게 있는데 지금 이 두 내각 있지. 두 내각의 합은 이웃하지 않는 외각과 같아. 이 각을 합하면 이 각도랑 크기가 같아. 왜냐? 왜, 왜 그런 것 같아?
그 백팔십 도를 넘기지 않는데 여기 한 변의 뒤가 이제 요 두 개 합이랑 똑같으니까.
어, 맞아. 어. 그치, 그치. 맞아, 맞아. 여기를 만약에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할게.
네.
그러면 여기를 뭐 네모라고 할게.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네모는 백팔십 도가 돼야 되잖아. 그치? 그런데 여기는 그러면 요 각도 별표라고 할게. 그러면 네모랑 별표 더해도 얼마 돼야 돼?
백팔십이.
그치? 백팔십 도 돼야 되지? 그러면 여기서 별표랑 같은 부분은 A 더하기 B지.
A로
어, 그러니까 두 내각의 합은 한, 그 이웃하지 않은 한 외곽의 크기와 같다. 이거 이용하면 식을 만들 수 있어. 이십사 더하기 음, x 더하기 십오는
더하기 이 엑스 플러스 십오 x, 사 엑스 마이너스 육십.
사 엑스 그치, 육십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이거 그러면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식이야?
방, 방정.
어, 일 차 방정식이지. 일 차 방정식 어떻게 푼다 했어? x들끼리 어, 이항해서
이항해가지고 이거는 마이너스 삼 엑스는
x는 요거 두 개 더하면 일단 몇이야?
삼십팔, 삼십구 마이너스 십구 구십구.
삼십구. 그러면 s 삼십구. 그러면 요거는 막 그치. 자, x만 구하고 싶어. 양변에다가 삼을 나눌까?
삼을 나눠요. 삼분의 이. 야,
어. X를 구하고 싶은 거야. 마이너스 삼을 없애고 싶은 거야. 그러면
플러스 삼을
마이너스 삼을 없애고 싶으면 마이너스 삼을 나눠야지. 마이너스 삼을 나눠야지.
아, 플러스 되니까
그치? 플러스 되려면. 그럼 마이너스 구십구 나누기 마이너스 삼을 하면
플러스
플러스 삼십삼.
삼
그래서 x는 삼십삼 도.
삼십삼.
이제 해봐. 똑같이 해봐.